아, 근데 김풍 작가님은 작가님이면서 어떻게 저렇게 음식을 잘 하시죠?
그러니까 냉부 통해서 이제 요리를 배우기 시작한 겁니다.
정말 대단해요.
냉부 사 년 만에.
저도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거겠네요.
아, 그럼. 어, 물론입니다. 물론입니다.
이제 훈장 죄송한데 희망을 가지시려고요?
다재다능하시네. 아니, 희망을 가져본다는 전제도 한번 할 수 없는 겁니까?
아, 생각을 할 수 있죠.
없어요. 정환아, 나 안 되냐?
야, 저기 진짜 많다.
희망도 못 가져, 희망도.
야, 내가 지금 현준이한테 그렇게 당하고 너한테
어? 정환 씨 너무 마음에 드는
아니, 아니야.
예, 예, 예.
아니, 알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다시 한번, 야, 그, 야, 상황
죄송합니다. 이럴 줄 알았죠?
예, 예.
저 오늘 완전 달리고 있습니다.
예, 예, 예.
한 사람도 씹는데
네네.
아, 너무 좋다.
아, 예, 아무튼 아, 첫 요리 대결을 보면서 요리하는 남자들의 매력에 박중훈 씨가 아주 푹 빠지셨어요.
네. 푹 빠졌어요.
아, 깜짝 놀랐어요.
네네. 아, 우리 정호영 셰프는 작년에 챔피언 결정전에서 Lee yeon bok 셰프를 도와서 예, 거의 킹메이커 역할을 하지 않았습니까?
예.
아, 이연복 셰프를 삼 연패 할 수 있게 만들었던 일 등 공신이었습니다. 예, 예. 올해 각오, 예, 한번 들어볼까요?
일 등을 한번 못 해본 인생이라 올해는 한번 해보고 싶어요.
네. 네. 아, 나도 우승할 때가 됐다.
고개를 들 때가 왔죠.
그렇습니다. 자, 과연 어, 작년 삼 위와 이천십칠 년 삼 위의 대결에서는 누가 승리를 하게 될 것인지.
너 자신을 믿지 마. 의심하고 또 의심해.
Money, honor, beauty, everything you want.